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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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아, 나이스.
해도
자, 일단 풀 버프요.
저희 비아토르 검객 길드는 게임 오픈부터 시작하여 지금까지 검객의 이야기를 만들어 오고 있습니다. 길드 레벨 십 레벨, 길드 순위 이 위, 길드 망토 이십 레벨이며 일지 레벨은 육육육입니다. 길드 던전은 코드실 및 티아라카 최상급 클리어하며 신규 던전 안티메네는 지속적 공략 중입니다.
네.
어, 우리 팀이 말해도 익명에 네?
각자 파트를 확인 좀요.
길드 전자는 마스터와 레전드 등급을 하고 있으며 상황에 따라 디코를 운영하며 승리 쟁취를 위해 길드원과 함께 합을 맞춰가고 있습니다. 크루세이드는 세오라는 연합명으로 매주 영지전을 진행 중이며 중립섬 지역을 수성과 공성을 하며 연합분들과 함께 컨텐츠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매장 펌에 깔리는지 볼게요.
와, 오늘 아까 잠깐 보니까는 슈퍼님
고고고고.
이십만 원이길래 아씨.
깃발 뜯었어요.
진짜 몸이 억울.
저 빠질게요. 뒤로 빠질게요. 뒤로 빠질게요.
조, 한시, 영남.
어, 좋아요. 아주 좋아요.
삼 파티, 삼 파티 가고 있지?
뛰어, 뛰어, 뛰어.
어?
라스트 라스트.
나이스!
나이스.
저희 비아토르 검객은 중립 길드로서 단순히 게임에 그치지 않고 주기적인 정모 활동으로 친목을 가지고 있으며 길드원들의 파던 지원, 월드 던전, 익명 파티 사냥 등 나이트크로우의 컨텐츠를 함께하며 개개인이 아닌 원팀이라는 하나의 팀으로 단합력을 공고히 하고 있습니다.
<laughs> 돼지님이 죽였어.
뭐야, 누가 앞에서 길 좀 퍼줘요.
이 파티.
박히긴 한다.
와, 나 진짜 엄청 짱짱하네.